뇌파 생체실험 기술이 군사적 충돌과 가해자 가족의 영향, 새로운 전쟁의 패러다임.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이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조종된 광기의 일부일 수 있으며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으로 인해 가해자들조차 피해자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가해자마저 희생시키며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 봅시다. 제목 뇌파 생체실험 기술이 군사적 충돌과 가해자, 가족의 영향 새로운 전쟁의 패러다임. 새로운 전쟁의 패러다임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일상에서 무시당하는 우리의 고백 뇌파 생체실험. 이제 군사적 충돌의 꽃을 피우는 놀라운 기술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런데 이 기술이 단순히 전쟁을 유발하는 게 아니라 사실 더 우스꽝스러운 측면까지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나를 쫓아다니는 심리전의 전선, 조직스토킹 바로 그거 말입니다. 특정 인물에게 감시와 괴롭힘을 퍼붓는 이 기괴한 시스템 속의 가해자들은 마치 사랑에 빠진 연인처럼 피해자에게 집착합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고 외치며 피해자를 따라다니는 그들의 모습 정말 귀엽지 않나요? 심리적 압박의 아찔한 시나리오. 이들은 피해자가 특정 장소에 도착하면 마치 미리 짜여진 연극처럼 나타나 같은 방식이 반복됩니다. 오늘도 나를 사랑해 라는 질문 대신 오늘 너에게 더 가까이 가고 싶어 라는 집착이 담긴 목소리를 들려주며 말이죠. 그들의 행동 마치 사랑의 고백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기괴한 사냥꾼의 모습일 뿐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